여러분, 이 세상이 어떻게 시작되었는지 진심으로 궁금했던 적 있지 않으신가요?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. 창세기 일 장 일 절. 이 한 문장이 인류 역사와 하나님의 구속 이야기를 여는 열쇠입니다. 성경의 첫 책 창세기. 이 책은 단순한 옛날 이야기가 아닙니다. 우리의 기원, 존재의 이유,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드러내는 살아있는 말씀입니다. 하나님은 첫째 날 빛을 창조하시고 둘째 날 하늘을, 셋째 날 땅과 식물을, 넷째 날 해와 달과 별을, 다섯째 날 새와 물고기를, 여섯째 날 동물과 인간을 만드셨습니다. 그리고 일곱째 날 하나님은 쉬셨습니다. 이 모든 과정이 단순히 어떻게가 아닌 왜 창조되었는지를 보여줍니다. 그 이유는 단 하나, 사랑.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이 세상을 완전하게 지으셨습니다. 그러나 에덴에서의 평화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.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에게 단 하나의 금지된 명령을 주셨습니다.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. 창세기 이 장 십칠 절. 하지만 뱀의 유혹에 넘어간 그들은 결국 죄를 범하고 낙원에서 쫓겨나게 됩니다. 이 사건은 단순한 실수 그 이상이었습니다. 인류 전체가 죄 아래 놓이게 된 순간이었죠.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그들을 완전히 버리지 않으셨다는 사실입니다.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서 하나님은 이미 구속의 계획을 말씀하십니다. 여자의 후손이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. 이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약속입니다. 창세기는 단지 타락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. 그 뒤를 잇는 인류의 여정 속에서 하나님의 인내와 약속이 계속해서 드러납니다. 가인은 아벨을 죽이고 인간의 죄는 세상에 가득 차지만 하나님은 노아라는 한 사람을 통해 새로운 시작을 계획하십니다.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. 창세기 육 장 팔 절. 노아의 방주. 그것은 단지 대홍수에서 살아남기 위한 배가 아니었습니다. 하나님과의 약속, 즉 언약의 상징이었습니다. 홍수가 끝난 후 하나님은 무지개를 통해 약속하셨습니다. 다시는 물로 세상을 멸하지 않겠다. 창세기 구 장 십삼 절. 무지개는 그 약속의 증표였습니다. 그리고 우리는 아브라함을 만납니다. 하나님은 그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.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. 창세기 십이 장 일 절. 아브라함은 그 말씀 하나만 붙들고 떠납니다. 그의 순종은 믿음의 조상이 되게 하였고 하나님은 그에게 놀라운 언약을 주십니다. 네 자손을 하늘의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게 하겠다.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. 하지만 그 믿음의 여정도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. 사라의 불임, 이삭의 번제로 드려짐, 그리고 야곱과 에서, 요셉의 형제들 간의 갈등까지. 창세기는 인간의 불완전함을 숨기지 않습니다. 오히려 하나님은 그 약함 속에서도 일하시고 실수하는 자, 넘어지는 자를 통해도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십니다.
요셉의 이야기는 그 절정을 보여줍니다. 형제들에게 버림받아 이집트 노예로 팔린 요셉. 그러나 그는 어디에 있든 하나님을 의지했고 결국 애굽의 총리가 되어 가족과 온 민족을 살립니다. 요셉은 이렇게 고백합니다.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이다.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. 여러분, 창세기는 그저 오래된 이야기의 모음이 아닙니다. 이 책은 인간의 타락과 하나님의 구속 그리고 끝없는 약속을 담고 있습니다. 우리도 이 창세기의 연장선 위에 있습니다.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과 언약하시고 여러분의 삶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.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. 여러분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닙니다. 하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지어진 사람입니다. 이제 질문드립니다. 당신은 그 창조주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계신가요? 그리고 당신은 지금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 있나요?